한빛소프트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결승전 임요환 선수와 장진남 선수의 일 차전 경기가 치러집니다. 이곳은 세종대학교 대양홀입니다. 입체의 여지 없이 관중석은 꽉 찬 상태, 두 명의 초긴장 상태의 스타크래프트 고수들이 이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임요환 선수의 모습, 임요환 선수 기도하는 표정인데요. 네, 네, 임요환 선수가 이렇게까지 긴장하는 모습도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네, 긴장을 많이 하네요.
예, 잠도 설쳤다 그러더라고요.
네, 자, 임요환 선수의 모습. 자, 장진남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신예라고 감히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 온게임넷 스타리그 결승전에 오르면서 스타덤에 오른 새로운 저그 플레이어 장진남, 이제 당당히 챔피언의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자, 임요환이냐 장진남이냐 일 차전의 향방을 함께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됩니다. 임요환 선수와 장진남 선수의 결승전 경기. 임요환 선수의 진영부터 보고 계십니다. 임요환 선수의 진영은 열한 시 테란, 그리고 그 대각선 방향의 장진남 선수의 진영이 꾸려집니다. 장진남 선수 다섯 시 저그. 자, 엄재경 씨가 얘기하셨듯이 대각선이 걸렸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음, 임요환 선수의 테란을 이렇게 살펴보면요, 가장 뚜렷하게 특징적으로 떠오르, 떠오르는 특징이 방어를 굉장히 잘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그 어떤 공격력, 잽도 잘 날리고 한 방의 펀치도 굉장히 무서운 선수란 말이에요. 바로 그런 특징이 테란입니다.
네.
테란하고 아주 이제 혼연일체가 되어 있는 선수가 임요환 선수고, 장진남 선수는 공격을 통해서 방어를 하죠.
네.
예, 방어를 따로 하지 않고 계속 공격을 퍼부음으로 해서 상대가 공격할 여지를 주지 않는 그러한 스타일이 장진남 선수인데, 그게 바로 또 저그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저그와 혼연일체가 되어 있는 선수란 말이죠. 그러니까 즉, 예, 이거를 어, 제가 비유를 한번 해보자면은 어, 지금 장진남 선수,
예, 지금 장진남 선수는 그 예전에 한웅열 선수의 테란을 상대로 경기를 이겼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의 발빠른 그 저글링 러쉬를 했었는데 오히려 대각선이기 때문에 이 자신이 생각했던 전략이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겠네요, 장진남 선수가.
아, 예, 그러네요. 그 장진남 선수가 경기 전에 아, 뭐 팔 드론, 구 드론 발업 저글링 이후에 앞마당 먹는 빌드는 한번 했었는데 그거 또 하면은 통할 리가 있겠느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길래 대각선이 나오면 장진남 선수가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처럼 장진남 선수가 플레이를 한다면은 대각선이 걸렸다고 해서 장진남 선수가 가지는 그 어드밴티지가 크지가 않죠.
네. 자, 양 선수가 이 네오블레이즈에서 경기를 치렀던 그 경기 내용을 쭉 살펴보건대 임요환 선수는 언덕 위를 절묘하게 사용해서 승리를 한 케이스도 있고요. 또 이 지상 쪽을 힘으로 밀어붙여서 승리를 따낸 그런 예도 있습니다.
예, 박용욱 선수와 경기 때는 아주 지상으로만 예, 메카닉으로서 밀어붙였죠.
그렇죠. 아, 반면에 지금 이제 방금 전에 한웅렬 선수 말씀하셨습니다만 이 장진남 선수가 한웅렬 선수가 경기를 치를 때 승리를 하긴 했습니다만 대단한 고전 끝에 승리를 했었거든요.
어, 지금 같은 경우는 그 맵 중앙쯤에서 저글링과 에스씨비가 어떠한 형태로 마주칠지 모르겠는데 에스씨비가 움직이는 걸 보고 장진남 선수가 한시 진영으로 러쉬를 갈, 예, 그럴 공산이 크거든요. 예, 그럼 빠른 저글링에 의해서 임요환 선수가 거의 전혀 타격을 입지 않게 된다는 이야기가 되지 않습니까?
네, 자 과연 자 어떻게 될까요? 지금 맵 중앙인데요. 맵 중앙 에스씨비를 발견했습니다. 장진남 선수 그대로 열한 시 쪽으로 돌진.
아,
아, 이렇게 되면 장진남 선수 열한 시라고 직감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아, 그렇죠.
열한 시 쪽으로 달려갑니다.
이제 이
장진남 선수.
에스씨비가 이제 움직이는 모습, 예, 이런 걸 보니까 장진남 선수, 아, 이 타이밍에 어, 이 지역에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에스씨비는 분명히 한번 정찰을 마치고 나오는 에스씨비야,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장진남 선수가.
네, 이게 많은 연습을 통해서 감각적으로 익혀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장진남 선수. 그러나 마린이 이미 세 기 나와 있습니다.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고 일단 외곽으로.
예, 어쨌든 장진남 선수의 입장에서는 저 저글링으로서 최대한 효과를 봐야 되거든요.
네.
에스씨브이를 사냥한다든가 아니면 상대의 발전을 더디게 해야 되는데 그것이 성공을 못한다면 장진남 선수 좀 어려워질 수도 있죠.
네.
어, 이거는 장진남 선수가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장진남 선수가 한웅렬 선수하고 이 맵에서 경기를 할 때 저 빠른 저글링 러쉬를 통해서 한웅렬 선수에게 어, 타격을 많이 줬었거든요.
네.
그때 한웅렬 선수는 이제 건물을 좀 띄엄띄엄 짓다 보니까 예, 벙커 사거리 밖에서 저글링, 아, 예.
어, spire를 올립니다.
완해 처리에서 참, 예, 장진남 선수 그다지 좋은 상황은 아닌데요.
아, 이거는 장진남 선수가 예, 자신의 의도를 임요환 선수에게 보여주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단 저글링은 발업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에스씨브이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에스씨비가 임요, 어, 장진남 선수의 진영 쪽으로 가고 있는데 중간, 아, 잡았습니다.
아, 예.
자, 이렇게 되면 임요환 선수는 아직 장진남 선수의 spire를 발견하지 못했죠.
네.
아, 그렇죠.
자,
지금 임요환 선수가 지금 one barrack이죠.
오히려 그 임요환 선수가 one barrack에서 factory를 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 장진남 선수 저그의 입장에서 mutalisk를 쓰는 건 좋지만은 중요한 것은 지금 hatchery가 하나라는 점이거든요.
자, 한빛소프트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결승전 경기가 치러지는 이곳은 세종대학교 대양홀입니다. 입최여저씨 이 삼천석이 모두 꽉 찼고 더러 통로에 앉아 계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 지금 예.
장진남 선수와 임요환 선수의 결승전 경기.
지금 진행되는 형태를 보니까 예, 일단은 장진남 선수의 전략이 예, 어느 정도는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맵에서 어, 평범하게 진행이 된다면 빠른 저글링 러시가 왔다. 예, 테란 입장에서요. 빠른 저글링 러시가 왔으면 아, 뒤이어 러커가 오겠구나. 예, 라고 어, 당연히 의뢰의 생각을 하게 마련이란 말입니다. 근데 그 허점을 찔러갖고 지금 장진남 선수는 mutalisk로 가면서 테란에게 정찰을 절대 허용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런 의지를 보인 거였는데 임요환 선수는 거기에 지금 발맞춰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거든요. 예, 탱크 빨리 확보하려고 하면서 러커에 대한 대비를 하고, 예, 그러면서 vessel 빨리 뽑으려고 하는 그 tech tree 최대한 빨리 올리는 이러한 모습을 임요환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mutalisk 들이닥치면 임요환 선수 좀 놀라죠.
네. 아, mutalisk 나왔습니다. 세 개. 자, 장진남 선수. 아하.
네, 충분히 대비를 하네요.
mutalisk 날아갑니다. 자, 미사일 turret을 짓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오히려 건물 쪽에 좀 그 게릴라전을 좀 활용하는 게 좋겠네요.
아, 자, 장진남 선수의 mutalisk 날아왔습니다만은 그러나 미사일 turret이 있습니다. 미사일 turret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의치 않습니다. 미사일 turret 위치가 절묘합니다.
야, 이게 임요환 선수가 참, 야, 대단하다 싶은 게요. 지금 같은 형태로 수비를 하게 되면은 예, 본진으로 밀고 들어오는 저글링 러커에 대한 수비도 어느 정도 되고 언덕 러커에 대한 수비도 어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mutalisk에 대한 수비도 되죠. 그런 형태로 지금 건물을 배치를 했고 수비 라인을 갖춘 거였거든요.
장진남 선수도 그러나 이 수가 단순하지는 않은데요. 지금 hydralisk를 또 지었단 말이에요.
장, 예. 그렇죠. 어차피 lurker를 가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저 mutalisk로서 게릴라전을 지금 펼치기에는 mutalisk의 숫자가 너무나 부족하다는 것이 좀 아쉽네요.
예, 그리고 어, mutalisk에 대한 수비를 해낼 수 있는 유닛, 유닛이라고는 어, 지금 상황에서 일반적으로 평범하게 생각을 했을 때는 marine medic밖에 없단 말이거든요. 그 marine medic들은 우르르 지상 유닛이라서 움직이는데 mutalisk만큼의 기동력이 없지 않습니까? 그걸 이용해서 mutalisk로 계속 게릴라전을 펼쳐줘야 되는데 단 한 기 있는 wraith 덕분에 예, 임요환 선수는 mutalisk에 대한 수비도 예, 좀 어, 보다 효과적으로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예.
네. 자, 임요환 선수의 wraith 한 기가 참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scourge가 wraith를 잡습니다.
예.
야,
일단은 임요환 선수의 입장에서는 상대가 spire의 어떤 발전을 탔기 때문에 dropship의 scourge에 의한 요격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 dropship 날아갑니다. 임요환 선수의 트레이드마크 dropship.
자,
아, 예, 지금 날아가는 경로로 봐서는 예, 장진남 선수가 여기저기 뛰어난 overlord의 예, 레이더망을 벗어나겠는데요.
어, 임요환 선수의 dropship 마치 앞을 보고 가는 듯합니다. 자, 지금 본진 바로 위쪽에 mutalisk가 둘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벽에 붙어서 벽에 붙어서 남쪽으로, 자, 장진남 선수의 본진 쪽으로 갑니다.
야, 이거
본진 쪽으로 날아가는 임요환 선수의 dropship.
어, 이거 타격 엄청 나겠는데요.
드론, 예.
자, 임요환 선수
드론을 많이 잃는다면 이 장진남 선수 위험하죠.
내려놓습니다. 자, marine medic 임요환 선수의 특공대 공격에
아,
아, 이거 타격 너무 크죠?
들어갑니다. 자, mutalisk가 황급히 나와서 수비를 합니다. 자, 그러나 marine의 숫자 많습니다.
아, 드론을 잡아야죠.
자,
예, 아직 lurker aspect는 개발이 안 되었을 것 같거든요.
hydralisk와 mutalisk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자, zergling과 hydralisk 그리고 mutalisk 동원해서 수비를 합니다만은 아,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엄청난 드론 피해! 드론이 엄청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자, marine, marine이 하나 남았습니다만은 아,
아, 예.
그래도요, 이 장진남 선수가 그래도 지금은 잘 막아준 거예요, 사실.
예, 지금 굉장히 피해를 그나마 줄인 겁니다, 이 정도면. 예, 그러나,
자, 드론이 지금 대여섯 기 파괴됐습니다만은 그러나 임요환 선수가 다른 선수를 상대로 이렇게 아, marine medic drop을 했을 때는 거의 뭐 드론이 하나도 남지 않을 정도로까지 공격을 퍼붓는데,
예. 그렇죠. 뭐, 장진남 선수가 지금은 대처를 굉장히 잘한 거였는데요. 그러나 이 드론 몇 기 잃은 손실보다도 보유하고 있었던 mutalisk를 모두 잃었다라고 하는 손실이 굉장히 예, 장진남 선수로서는 뼈 아프겠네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장진남 선수의 러커가 언덕 위를 따라서 북쪽으로 북상을 합니다. 임요환 선수의 진영에 러커가 burrow됩니다. 자, 이에는 이인가요?
예.
자, 에스씨브이를 잡는데 이번에는 장진남 선수가 에스씨브이를 공격합니다.
이것이 장진남 선수, 장진남 선수의 특기가 뭐냐면 이렇게 몰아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장진남 선수 끝도 없이 공격을 하죠. 아, 예.
아, science vessel이 날아왔습니다. 지상에 위치한 탱크가 공격, 러커는 파괴될 듯합니다.
아, scourge 운영을 좀 같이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 장진남 선수.
자, 그러면서 임요환 선수는 또다시 dropship에 marine medic을 태웁니다. Dropship 어디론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scourge들 날아가는데요.
자, scourge, 아, dropship을 발견했습니다.
아!
자, 아, 그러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야.
Scourge.
지금 시야에서 잡아내지 못했어요, 장진남 선수가.
야, 그 임요환 선수가 그렇게 실력이 이렇게까지 뛰어난 선수가 운까지 이렇게 좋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거?
자, 그러나 지금 scourge가 또 날아가고 있는 듯하죠. 자, 뭔가 날아오고 있습니다. 아, overlord였습니다.
아!
자, dropship, dropship이 다시 한번 공격을 갑니다.
아, lurker 한 기로는 좀 힘들죠. dropship 두 기거든요.
이 원래 그 임요환 선수가 이 맵에서 저그가 무섭더라 어, 라고 생각을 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여기저기에 lurker를 드문드문 burrow 시켜놓고 그 다음에 언덕 여기저기에다가 그 scourge를 그 patrol 시키는 이걸 제일 두려워했었거든요.
네, dropship 두 개에서 marine medic이 내립니다.
아, 굉장히 많아요.
공격해 들어가는 임요환 선수. 자, 일단 주변에 있는 드론을 사냥하고요. 자, Evolution Chamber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예, 지금
깨졌습니다. Evolution Chamber.
히드라리, hydralisk와 lurker의 그 공격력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있었을 chamber가 분명한데요.
황급히 러커가 돌아옵니다.
저거는 그 단지 건물 하나 파괴됐다라고 하는 의미를 넘어서는 거거든요.
자, 지금 컨트롤 싸움이죠. 자, 양 선수의 환상적인 컨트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science ves science vessel 없는 상태에서 공격을 찍고 marine medic 공격해 들어갑니다.
이야,
Hydralisk lurker 수비를 해내는 장진남 선수.
예, 지금 임요환 선수의 이 dropship 작전은요, 건물을 파괴시키긴 했지만 결정적인 피해를 못 줬던 것은, 예, 드론 사냥을 해주지 못했다는 것이 결정적으로 아쉽네요.
자, 그러면서 아, 자, 맵 곳곳을 찍을 때마다 지금 관중들의 탄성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야, 참 그, 그래도 이 장진남 선수가 잘 막아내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그 임요환 선수의 금방전에 그 lurker들 일 점 사에서 잡아내는 컨트롤은 야, 참 예술이었죠.
자, 맵 중앙, 정확히 중앙입니다. Overlord가 날아오는데 글쎄요, drop을 할까요? 임요환 선수, 아, Defensive Matrix 건 dropship이 날아갑니다.
네.
이거 깨지지 않죠?
그렇죠.
멀티 지역을 노리네요.
예. 보너스 체력이 이백오십인데요.
탱크, 그리고 marine과 medic.
아, 드론은 빼줘야죠.
자, 안마당 멀티 공격합니다.
이거를 어, 게이머들끼리는 BoxeR dropship이라 그러더군요. 예.
지금 장진남 선수 그 수성 업그레이드가 안 됐나요?
장진남 선수의 앞마당 멀티 지역을 임요환 선수의 탱크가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임요환 선수는 언덕 위에 멀티를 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아,
이야, 수성 업그레이드 됐네요.
언덕 위 임요환 선수의 진영 근처. 자, Hydralisk와 Lurker, Hydralisk 숫자가 대단히 많습니다. 자, 공격을 해 들어가는 장진남 선수. 어, 지금 이곳에 barracks를 상당히 많이 지어놓고 있는 상태였어요. 자, barracks 하나 깨졌습니다. 자, 수비를 하는 marine medic, marine medic을 피해서 공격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아, 본진 쪽에 임요환 선수의 drop.
이야, 이건 뭐
자, 양 선수 서로 상대편 진영 쪽으로 drop을 해서 공격을 하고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장진남 선수는 본진과 멀티기지 어, 양쪽에 모두 그 자원 수급 상황이 어려워지는 상황이고요. 임요환 선수는 그래도 본진에서 자원을 수급하고 있는 상황은 별 타격을 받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예, 장진남 선수가 임요환 선수의 멀티를 방해를 했지만은 자신도 멀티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예. 이야, 또 살짝 태워서 도망가고요.
자, 러커가 다가오자 그것을 dropship에 태워서 이동시키는 임요환 선수입니다. 자, 공격을 받던 임요환 선수의 멀티 지역 command center는 띄워서 command center를 살리는 모습입니다.
지금 두 군데에서 지금 자원 채취를 장진남 선수가 전혀 못해주고 있어요, 지금.
자, 임요환 선수 대단히 지능적인 전략적인 플레이. 자, dropship을 잡았습니다. 지금 이곳이 문제인데요. 자, hydralisk가 달려갑니다. hydralisk가 탱크를 잡아낼 듯합니다. 안마당 멀티 쪽에 탱크 잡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일단 아주, 예, 미세한 정도로 임요환 선수가 조금 나은 상황이 됐네요. 지금 당장의 병력 상황은 임요환 선수가 그 장진남 선수보다 나을 게 사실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불어나는 병력, 예, 이거를 어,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해봤을 때는 임요환 선수가 앞으로 약, 어, 짧아야 이, 삼 분 정도는, 예, 어, 좀, 좀 더 나은 병력 상황을 구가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장진남 선수가 여기서 이길 수 있는 가능성 두 가지를 본다면은 임요환 선수의 언덕 멀티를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야 되는 이거고, 막지를 못한다면 자신이 멀티가 더 많아야 되는데 지금 그러기에는 너무 지금 힘들거든요.
야, 그 장진남 선수는 히드라 러커로 임요환 선수의 마린 탱크 군단에 밀리지 않는 가운데, 예, 그러면서 scourge도 뽑아내고, 뭐, 자원이 허용된다면은 가디언도 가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 spire를 새로 지어놓기는 했습니다만, 예, spire 쪽에 관련된 공중 유닛들을 차마 생산을 못 해내고 있잖아요.
네.
그 자원 상황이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임요환 선수의 멀티 지역.
대비가 철저하죠, 지금.
네, 임요환 선수 그 멀티 지역 좁은 지역이거든요. 그곳에 벙커를 치면서 수비에 신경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예, 그 임요환 선수가 이 맵에서, 어, 팀 내의 그 박여민 선수라든지요, 이런 저그 유저들하고 경기를 해보면서, 야, 이거 scourge 여기저기 patrol한 것 때문에 dropship 게릴라 먹히지도 않고 참 이 맵 어렵더라. 예, 이렇게 생각을 한 거를 갖다가 임요환 선수는 그거 두려워하지 말고 dropship 게릴라 그냥 하자. 예, 이런 쪽으로, 어, 결론을 내렸었는 모양이네요.
네. 네, 다시 한번 dropship에 defensive matrix를 걸고 dropship이 날아갑니다.
만약 scourge를, 예, scourge로 봤다면은 저 hydralisk로 dropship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사실.
아, 그곳을 살짝 피해서 임요환 선수 세 시 쪽 방향으로 날아갑니다.
결정타일 수도 있겠는데요, 장진남 선수에게.
장진남 선수 진영. 자, 안마당 멀티 쪽으로 가고 있고요. 자, overlord 날아오는데 이곳은 임요환 선수의 본진. 아, 그렇죠.
아,
안마당 멀티 쪽 marine medic drop이 됩니다.
아, 예.
수비할 수 있는 병력이 전혀 없습니다.
예. 이 hatchery는 못 지키네요.
결정타네요.
네, 안마당 멀티 hatchery 깨집니다.
어, 그러나 장진남 선수의, 예, 병력들도 지금,
임요환 선수의 언덕 위 멀티와 본진 중간에 장진남 선수의 이것이 주력 부대거든요.
예.
아, 예. 장진남 선수가 공격을 가는 와중에, 예, 저 dropship 게릴라를 맞고 좀 당황한 듯한 모습이 지금, 예, 유닛들을 통해서 보여지네요.
아, comsat station을 찍고. 하하, 지금
야, 그, 예, dropship 태워서 도망가는 척 하면서 다시 살짝 가는, 야, 이것도 일종의 심리전이죠, 임요환 선수.
아, scourge 날아갑니다. scourge가
예, 파괴는 못 시키죠.
네.
예, 한 기의 scourge가 예, 자폭에 성공을 했지만 예, 한 기 scourge의 자폭으로는 예, 공중 유닛을 어, 여간해서 못 잡습니다.
자, 그런데 언덕 위쪽에 내려놓습니다. 언덕 위에서 Marine Medic, Marine Medic이 공격을 해 들어갈 듯합니다.
예, 지금 장진남 선수 자원 상황도 이제 안 좋고요.
야, 참.
아, 힘드네요.
예, 임요환 선수가 지금 예, 마린의 공격력만 이 단계가 업그레이드가 돼 있어요.
임요환 선수가 상당히 좋은 상황입니다.
참.
아, 방금 전에 올라갔던 병력과 장진남 선수의 본진 사이에 Marine Medic을 내놓는 임요환 선수.
예, 지금 임요환 선수의 병력이 모인다는 것이 지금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지금 저 동물에 가로막혀가지고.
자, 장진남 선수의 본진 쪽으로 공격해 들어갑니다.
아, 이거 예.
어려울 듯합니다. 자, 본진 공격해 들어가는데요.
첫판 임요환 선수가 잡는 모양인데요.
장진남 선수의 아, Spire 깨졌습니다.
아,
자, 그리고 Hydralisk Den과 Spawning Pool 사이에서 공격합니다.
러커도 없어요, 지금.
아, 수비할 수 있는 유닛이 전혀 없습니다. 주력 부대는 지금 임요환 선수의 진영 쪽으로 가 있는 상태거든요.
예, 지금 예. 장진남 선수는 아까 전에 또 그 Evolution Chamber가 한번 파괴되는 그 hydralisk들이 지금 노업이에요.
아, Hydralisk가 황급히 돌아갑니다.
예, 마린은 공 이업이고요.
자, 장진남 선수의 주력 부대 Hydralisk 수비를 옵니다. 자, 드론으로 막고 있는 장진남 선수. 자, 처절한 수비. Marine Medic의 거칠 것 없는 공격. 자, 드론에 엄청난 피해가 생깁니다. 아, 이거
아, 예, 드론 피해 너무 커요, 지금.
드론으로 막아내는데 드론이 단 세 기, 네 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예, 마린들이 처음엔 몰라도 이렇게 특히나 이제 공, 그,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가 되고 나면 언덕 위쪽에서 예, 일꾼들 막 쏘죠.
아, 점점 더 어려운 궁지에 빠지는데요, 장진남 선수. 아, 레이스.
아, 예. 장진남 선수, 예, 어렵겠습니다. 임요환 선수 참 대단하네요.
자, 장진남 선수의 이 Hydralisk 부대, 어, 한 열 마리 정도가 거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자, 장진남 선수의 본진 쪽으로 레이스 부대가 공격을 해 들어갑니다.
예.
레이스.
레이스가 아무리 종이 비행기라고는 하지만 저병력만으로도 지금 힘들겠어요.
네. 장진남 선수와 임요환 선수의 결승전 일 차전. 아, cloaking된 상태에서 공격해 들어갑니다. 아, Overlord 깨졌죠? Overlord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예, 그래도 그, 예, overlord 밑에 hydralisk들이 많이 모여 있어가지고 큰 위기를 모면을 했는데, 그, 레이스가 여덟 기라는 게 무엇을 의미했느냐 하면 말이죠. 야, 지금 컨트롤도 참,
임요환 선수의 유닛 컨트롤 대단한데요.
아, 대단하네요. 그, 레이스 여덟 기가 그 대공으로 한 번 쏘면은, 어, 단 한 번의 공격으로 overlord가 한 기씩 파괴가 됩니다. 예, 그게 레이스 여덟 기의 의미죠. 예.
아, 저 레이스의 컨트롤 좀 보십시오. 절묘합니다. 지금 Hydralisk가 쫓아다니는데 그 틈을 비집고 지지!
아, 지지, 그렇죠. 예.
장진남 지지!
야.
자, 한빛소프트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결승전 제일 차전에서 임요환 선수가 먼저 첫 승을 따냅니다. 일 승의 임요환, 일 패 장진남 선수입니다. 임요환 선수의 표정, 그리고 장진남 선수의 표정을 번갈아 가면서 한번 보십시오.